가스 폭발과 같은 폭발, 파열 사고를 화재보험에서 모두 보상할까요? 일반 공장 사장님 A씨는 LPG 가스 폭발 사고로 상당한 손해를 입었지만 다행히 화재로 번지지는 않았어요. 이후 가입한 화재보험으로 손해보상을 청구하였으나 화재로 인한 손해가 아니라며 보험금 지급을 거절했습니다. 화재는 열 또는 빛을 수반하는 연소현상인 불로 인한 재앙을 의미하는데, 보험약관에서는 폭발, 파열은 불과 관계없이 일어난 급격한 산화 반응으로 화재에 해당하지 않아 보상이 불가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단, 주택화재보험에서는 폭발, 파열도 보상하고 있습니다. 보험사는 화재 담보와 폭발, 파열 담보를 구분해 판매하고 있으니 보험 가입자는 보장 범위를 선택해 추가 가입이 가능합니다. 폭발 위험이 있는 가스 등을 취급하는 일반 공장, 음식점 등은 구내 폭발, 파열 손해 특약에 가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자영업자나 소상공인은 화재에 취약하고 그에 따른 경제적 위험도가 큰 편이기 때문에 기타 구체적인 관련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픽앤플랜 전문가를 활용해 회원가입 없이 비대면으로 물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